25년 3월에 시행된 고3 21번 문제고요. 첫째 항이 자연수인 수열이 있는데 여기 여섯 번째 항이 2고요. 이런 규칙이네요. 여섯 번째 항이 2인데 다섯 번째 항은, 아이고, 다섯 번째 항은 그러면 5로 나눠서 나왔겠죠? 그럼 반대로 5를 곱해서 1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네 번째 항은 요거 아니면 요거, 두 가지 상황이 다 벌어질 수 있으니까 4로 나눠서 나왔을 경우에는 40인 거고 4 곱해서, 아니면 그 네 번째 항이 얼마보다 3보다 작은 그런 상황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 요때는 이제 40이 어떻게 세 번째 항에다가 3을 나눠서 나왔을 테니까 3, 42에서 120. 마찬가지로 요때는 두 번째 항은 요거 2로 나눠서 나왔을 테니까 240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 항은 요거 1로 나눠서 나왔을 테니까 240. 그래서 첫 번째 항 요거는 하나 찾았고요. 요쪽이 문제네요. 그쵸? 그러면은 네 번째 항이 3보다 작을 때 요거는 여기다가 다시 쓸게요. 여기서 지금 파생돼서 나온 거죠. 요렇게 내려가는 거 따로, 요렇게 나온 거 따로. 그러면 세 번째 항은 여기다가 3을, 그러니까 3으로 나눠서 얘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세 번째 항은 3으로 나눠서 나왔으니까 네 번째에다가 3을 곱한 걸로 구하시면 되고, 그 값은 9보다 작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요게 3보다 작은 게 나왔으니까 이 세 번째 항이 3보다 크면 안 돼요. 크거나 같으면 안 돼. 그러니까 얘는 크거나 같으면 안 돼? 아, 3보다 작으면 안 돼. <laughs> 잘못 말했구나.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세 번째 항이. 그러니까 3보다 작으면 그러면 네 번째 항이 10이 나왔어야 되는데 네 번째 항이 3보다 작으니까 A는 이렇게, 세 번째 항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항은 마찬가지 여기 10이 안 나왔으니까, 그죠? 근데 이제 여기 2로 나눠서 얘가 나온 거니까 2를 곱하면 되겠죠? 2를 곱해서 뭐 6A4, 네 번째 항에 6 곱한 걸 거고, 여기는 2 곱해서 6보다는 크거나 같고 18보다는 작은 그런 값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A가 A1이 첫째 항이 그냥 1로 나눠서 나왔을 수 있으니까 여기 6부터 자연수니까 6부터 7, 8, 9, 10 해서 17까지의 자연수 될 수 있겠고요. 그렇죠? A1이 10이어도 10을 1로 나누면 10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특별히 A2가 10일 때에는 A1이 3보다 작아서 10 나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1하고 2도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첫째 항이 1하고 2면 1 또는 2면 그때 둘째 항은 10이 되고 10은 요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그걸 2로 나눠서 5가 셋째 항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그래서 A는 요거 240하고 6부터 17까지 하고 1하고 2하고 더하시면 돼요. 요거는 이제 더할 때 등차 수열의 합 2분의 항의 개수는 12개고요. 자, 초항하고 말항 더하면 23 약분해 주시면 얼마지? 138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3 더하면 141이니까 더해서 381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